무위법은 결국은 이제 그러면 어떻게 실현이 되느냐. 깨닫고 싶은데 깨달을 길을 모르고 어떻게 깨닫는지도 모르고 방법도 모르고 뭐가 깨달음인지도 모르고 그냥 모르는 거죠. 모르니까 이제 벽에 딱 막혀 있습니다. 그 이제 자기는 몰라. 그러니까 이제 선지식을 찾아가서 선지식의 가르침을 받아야 되죠. 받으면은 선지식이 이끌어준단 말이지. 무위법적으로 생각할 수 없고 분별할 수 없는 이쪽으로 자꾸 이렇게 끌어주니까 선지식의 가르침을 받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자기도 모르게 이런 무위법의 능력이 본래 자기 마음속에는 이게 갖춰져 있죠. 날 때부터. 불성이 있다고 했잖아. 깨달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 말입니다. 이 무위법에 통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 말이에요. 그게 이제 선지식의 가르침을 들으면서 그놈이 어느 순간에 탁 하고 이렇게 이제 개발이 돼가지고 발휘가 되는 거죠, 능력이. 이제 그렇게 되는 겁니다.